첫 번째로는 우리가 화학원 핵심 자료가 아까 밀도, 몰질량, 몰농도라고 했었는데 전부 다 관계가 비례, 반비례 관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가 그래도 밀도는 여러분이 좀 편하실 테니까 밀도를 활용해서 여러 가지로 나타낼 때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을 볼게요, 여러분. 질량이 밀도 곱하기 부피라고 했을 때 그럼 비례, 반비례 관계는 아시죠? 그럼 질량과 밀도는 당연히 비례 관계죠. 비례 관계라는 건 2배, 3배 했을 때 같이 2배, 3배가 되는 거. 물론 부피가 일정할 때 밀도는 2배, 3배가 되면 질량도 2배, 3배가 되는 겁니다. 당연히 질량과 부피도 비례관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식이 이렇게 곱으로만 연결된 상태에서 비례관계다, 반비례관계다 정도는 판단할 수 있으시죠? 그럼 질량이 밀도 곱하기 부피라고 했을 때 질량은 당연히 밀도에 비례하고 부피에도 비례하는 상황이거든요. 둘 다 비례하는 상황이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이런 식의 질문을 만나게 돼요. 뭐 밀도가 주어지고 부피가 주어진 상태에서 자료 정리를 해서 구하라는 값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분수 형태의 자료로 뭐 1에서의 질량분의 2에서의 질량을 구해라. 그럼 이때 여러분이 읽는 방식 또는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게 정확히 뭔지를 인지를 못해서 여러분이 의도하지 않게 돌아가는 풀이를 할 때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냐면 이런 식의 분수 형태의 자료를 물어봤을 때 여러분이 어떻게 오해를 해서 이 질문을 읽으실 때가 있냐면 얘는 절대로 1에서의 질량을 구해라, 2에서의 질량을 구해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구해버리면 맞는 풀이 중에 최악의 풀이가 됩니다. 가장 돌아가는 풀이가 되는 게 지금 이거 읽을 때부터 여러분 분모를 분모대로 구하고 분자를 분자대로 구해서 그걸 나눠서 이렇게 비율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원래 읽을 때부터 이걸 어떻게 읽어줘야 되냐면 둘 다 질량이죠. 그냥 질량이 2에서가 1에서의 몇 배냐 이렇게 읽어줘야 돼요. 이 질문 자체를요. 특히 앞으로 이제 분수 형태로 질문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분수 형태로 나오는 질문에 대해서 각각을 구해라 이렇게 읽지 마시고요. 그러면 맞추긴 하더라도 돌아가는 풀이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맞추는 거에만 의의를 둔다면 뭐 각각을 구해도 되겠지만 우리는 항상 효율적인 풀이가 중요하잖아요. 이런 자료들은 항상 읽을 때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분수 형태의 자료고 동일한 값이라면 그냥 질량이 몇 배냐라고 묻고 있는 겁니다. 질량이 몇 배냐. 정확히는 2에서의 질량이 1에서의 질량이 몇 배냐. 그래서 이런 분수 형태의 자료는 항상 분자를 주어로 잡아서 몇 배인가만 표시해 주시면 돼요. 근데 우리가 질량이라는 건 이렇게 밀도와 부피가 있을 때 밀도에도 비례하고 부피에도 비례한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럼 둘 다 비례하고 있으니까 이걸 한 번에 원래 답을 써야 돼요. 분자를 주어로 잡아서요. 2가 몇 배인가를 보는 거죠. 그럼 2에서가 밀도는 몇 배예요? 2에서가 밀도는 1.2, 1.8이면 2분의 3배. 그럼 비례관계는 그대로 써주면 되죠. 2배, 3배가 되면 그대로 2배, 3배. 물론 반비례관계였다면 역수배인데 지금은 둘 다 비례관계인 거니까요. 그럼 얘는 2분의 3배가 됐고 2를 주어로 본 거예요. 1보다 2에서 부피는 몇 배죠? 부피는 15하고 35인 거니까 3분의 7배가 됐습니다.
그러면 3 약분시키면서 그냥 2분의 7 이렇게 답을 내야 되는데 이걸 1.2 곱하기 15를 하고 1.8 곱하기 35를 하고 이러면 안 되죠. 실전에서는 이런 걸 평소에 충분히 연습해두지 않으면 그냥 구하라는 걸 직접 구해가면서 의도치 않게 돌아가는 풀이를 할 수 있으니까요. 항상 이렇게 분수 형태로 물어보거나 몇 배냐라고 물어봤을 때 과하게 구하지 마시고요. 몇 배냐라고 물어보는 건 비례 반비례 관계를 활용해서 몇 배인지 정도만 표시를 해주면 됩니다. 한 번만 더 밀도로 연습을 해볼게요. 이렇게 주어져도 마찬가지죠. 그럼 밀도하고 질량은 어떤 관계예요? 밀도와 질량은 비례 관계. 밀도와 부피는요? 당연히 반비례 관계입니다. 이런 게 나중에 화학에서는 몰농도 같은 거, 뭐 부피당 몰수라고 했을 때 뭐 동일하게 완벽하게 쓰이는 거예요. 그럼 밀도와 질량은 비례 관계에 있고 부피하고는 반비례 관계에 있어요. 그러면 그 얘기는 뭐냐면 질량이 2배, 3배 됐을 때는 밀도는 같이 2배, 3배 될 수 있는 거고요. 부피가 2배, 3배 됐을 때는 반비례하는 건 역수배죠. 2분의 1배, 3분의 1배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럼 이런 상황에 대해서는 실전에서는 문제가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될 때가 많은데 지금 질량을 줬고 부피를 줬고요. 밀도는 상대값으로 제시했어요. 그리고 상대값, 뭐 비율 관계만 찾아보라는 건데 이때 D를 구하라고 하면 뭐 이것도 잠깐 멈추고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멈추고 여러분이 답을 여기서 구해보셔도 되는데 제가 좀 안타까운 거는 이런 상황은 여러분 제가 이렇게 질문해 볼게요. 한번 구해보시고 지금은 이제 구한 상태에서요. 저는 이런 걸 어떻게 접근하냐면 그럼 밀도를 상대값으로, 특히 상대값 문제에서 이런 거 많이 하는데 상대값으로 구하라고 했어요. 정확한 밀도가 필요한 게 아니라 상대값이라는 건 말 그대로 비율만 필요한 겁니다. 근데 만약에 제가 여러분한테 알려드려 볼게요. 2번에서의 밀도가 1번에서의 밀도의 2배예요. D는 몇인가요? 다시 해볼게요. 밀도가 아래쪽이 2배예요. 2에서가 1에서의 2배라는 걸 알았어요. 그러면 D는 몇이에요? 당연히 2배라고 했으니까 36이잖아요. 그럼 당연히 상대값은 어차피 비율만 필요한 거기 때문에요. D를 구하라고 했지만 어차피 D를 정확히 구할 게 아니라 관계를 보는 거죠. 그럼 처음부터 질문을 뭐라고 해야 되냐면 이건 뭐만 구해도 되는 거냐면 1에 비해서 2에서가 밀도가 몇 배인지만 구해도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2배라고 하니까 여러분 36이라고 바로 답을 내셨잖아요. 만약에 1보다 2에서가 밀도가 2배다. 그러면 36이 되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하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려고 하는 거냐면 18을 기준으로 이게 몇 배인지 얘만 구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몇 배인지는 방금 했듯이 밀도는 질량과는 비례관계, 부피와는 반비례관계에 있기 때문에요. 부피, 질량이 몇 배가 되는지는 그대로 써주고 부피가 몇 배가 되는지는 뒤집어 써주면 됩니다. 반비례 관계에 있다는 건 역수치에서 곱해주면 되니까. 그래서 앞으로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 이런 식이 나오면 바로 한 줄로 풀어요. 그냥 D는 해놓고요. 18을 먼저 쓰고요. 18을 기준으로 몇 배냐를 봐야 되니까. 18을 기준으로 얘로 오면서 몇 배냐죠? 질량은 3분의 4배가 됐고 부피는 7분의 9배가 되는데 뒤집어서 9분의 7배가 됐다. 그러면 이거 그냥 이렇게 약분시키고 3분의 56인가요? 3분의 56이라고 이렇게 답을 금방 내거든요. 정말로 한 2초? 뭐 이렇게 금방 바로 낼 건데 이런 상황에서도 계산을 좀 버벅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이런 상대값 처리를 할 때, 화학원 핵심 자료들에 대해서 상대값 처리를 할 때 서로 간의 관계를 파악을 해서 비교해서 비례관계 또 반비례관계로 이런 식으로 좀 풀이하는 것들 연습을 충분히 해주시면 돼요. 앞으로 제가 실전에서는 거의 저는 항상 이렇게 풀기 때문에요. 제 풀이를 보시다 보면 좀 익숙해지긴 할 텐데 처음에 이런 방식으로 풀 거다라는 것 정도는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